칠십 퍼센트 정도 수준까지 떨어져 있는 겁니다. 여전히 범어동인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삼십 퍼센트가 빠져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일 호 초입 셀퍼이자 부동산 가치평가사 시크릿브라더입니다. 오늘은 대구광역시의 대표 단지들의 현황을 제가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언급드리는 단지들은 지역 내에서 대표적인 단지 중에 구평, 즉 팔십사 제곱미터를 기준으로 단지를 선정했는데요. 해당 평형이 없거나 주력 평형이 아닌 경우에는 대장 아파트라고 하더라도 통일성을 위해서 제가 다른 단지를 선정했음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선호도와 거주 만족도가 높은 지역이라고 하더라도 시간 관계상 제가 모든 지역의 시세를 체크해드리지 못한 점 너그러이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대구광역시의 지도입니다. 대구의 대장인 수성구가 이쪽에 있고, 그 다음에 이 급지라고 볼 수 있는 청라언덕 쪽, 역시나 이 급지, 이 점 오 급지로 분류되는 월배지구, 월성지구가 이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선호도가 높은 여기 이 호선 라인이죠. 두류, 죽전 요쪽에 또 선호도가 높고, 대표적으로 또 선호도가 높았던 이쪽 북구 침산동 쪽, 그 다음에 천지개벽하고 있는 대구역, 태평로죠. 요쪽에 이제 또 천지개벽하고 있고, 또 동구 쪽에도 이제 신암동 요쪽에 또 신축들이 엄청 많고, 복현 쪽도 있고, 그 다음에 위쪽으로 쭉 넘어가면 이시아폴리스 포함해가지고 동구 쪽 단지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몇 개 대표 단지들을 좀 볼 건데요. 설명도 제가 간단하게만 해드릴 겁니다. 범어동에서도 범어 사동입니다. 범사라고 불리는 거기가 여기입니다. 요쪽. 요쪽에 이제 학군, 경신고등학교, 경신중학교, 동도중, 정화중, 정화여고, 여기가 다 엄청나게 유명한 오성고, 오송중 다 유명한 학교들입니다. 요쪽이. 그래서 여기에 있는 뭐 학업 성취는 대한민국에서 대치 다음으로 거의 목동과 이제 뭐 중계 요쪽과 거의 어깨를 나란히 하고 오히려 더 뛰어난 학업 성취를 보이는 곳이 대한민국에서 대구 유일합니다. 그 중에서도 여기서 이제 신축들 보이죠? 힐스테이트 범어가 대구 전체의 대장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아파트의 지금 현재 호가는 전고점 대비 가격이 구십삼 퍼센트 정도까지 회복을 했다라는 겁니다. 호가로 봤을 때는 이미 전고점 정도를 대구의 대장은 회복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전세가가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칠억에서 칠억 오천 정도 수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많이 좀 떨어지고 이때 한 사십 퍼센트 빠진 다음에 지금 다시 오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전히 공급은 많지만 범사를 대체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쪽의 전세가는 꿋꿋하게 좀 버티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구 수성구 내에서도 워낙 격차가 크기 때문에 수성구 내에서 사실은 일, 이, 삼 급지가 다 나옵니다. 좀 디테일하게 구분을 하면 대구 같은 경우는 범어동 내에서도 범사, 만삼 이렇게 가면서 이제 급지가 하나하나 나눠집니다. 근데 제가 지금 여기 보는 데는 범어 삼 동 쪽인데, 이쪽에 보시면 이제 범어 센트럴 푸르지오라는 단지가 있습니다. 한 십삼억 육천까지 갔던 단지인데 범어동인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삼십 퍼센트가 빠져 있습니다. 다른 광역시들에 비해서 싸죠. 지금 현재 이 단지의 매매 호가는 구억 이천에서 구억 팔천 정도의 호가가 나와 있고요. 전세 호가는 사억에서 사억 오천 정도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범어동의 메인인 힐스테이트 범어나 범어 에스케이뷰에 비해서 전세 가격도 사실은 조금 더 반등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 거죠. 자, 다음은 조금 더 급지를 낮춰서 청라언덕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연식이 조금 오래된 대신 센트럴 자이를 제가 기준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전고점 대비 가격이 여전히 삼십 퍼센트 정도 빠져 있습니다. 근데 지금 매매 호가가 오억 이천에서 오억 사천 정도로 지금 여기보다는 조금 더 높습니다. 그래서 퍼센테이지를 따지면 대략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여전히 가격이 빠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전세 호가 같은 경우는 이억 팔천에서 삼억 이천 정도로 과거에 비해서 조금 올라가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또 신축 아파트들이 많거든요. 여기 남산자이 하늘채라든지 청라 힐스자이라든지 이쪽에 있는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라든지 이편한 세상이라든지 이런 신축 단지들이 생기면서 선호도가 높아진 지역이 바로 이 청라 언덕 지역이고, 여기도 여전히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빠져 있으니까 여전히 가격 메리트는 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대구의 두 번째 학군지로서의 월배지구, 요쪽이 이제 또 학원가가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연식이 조금 오래됐다라는 단점이 있지만 어쨌든 이 월성 이편한 세상, 상인 이편한 세상, 월성 푸르지오 요런 단지들의 선호도가 높습니다. 그 중에서 월성 이편한 세상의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월성 이편한 세상의 가격은 쭉 봤을 때 현재 십칠 퍼센트 정도 빠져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 매매 호가 같은 경우가 오억 칠천에서 육억 정도 나와 있으니까 지금 한 십칠 퍼센트 빠졌다고 생각하시면 대략 한 팔십삼 퍼센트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세 호가는 지금 여기 이제 이억 칠천까지 이제 떨어진 게 하나 있는데 실제로는 삼억 오천에서 사억 정도 수준에서 어, 거래가 되고 있으니까 조금 올랐습니다. 대구의 주요 입지들은 이미 반등을 이렇게 했다라는 거죠. 자, 이번에는 완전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또 입주 물량이 몰려있는 동대구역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신암동에 보시면 여기 동대구 에일린의뜰이라는 단지가 있습니다. 아까 월성 이편한 세상보다는 가격이 좀 낮은 단지죠. 대략적으로 한 십팔 퍼센트 정도 빠져 있습니다. 범어동에 있는 단지나 청라언덕에 있는 단지보다 입지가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덜 빠졌죠. 그러니까 지금 대구는 어떤 시장이냐면 실제 대구에서 더 좋은 물건을 싼 가격에 살 수 있는 그런 시장이에요. 그냥 신축이라고 다 아무거나 사는 게 아니라 입지도 괜찮고 신축인 단지들이 가격이 더 많이 빠져 있는, 혹은 구축이라는 이유로 입지가 굉장히 좋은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더 많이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럴 때는 당연히 입지가 좋은 단지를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힌트를 다 드린 겁니다. 어디가 더 많이 빠졌는지. 입지가 좋은 순서대로 보여드렸는데 더 많이 빠진 지역과 단지가 있었죠.
자, 지금 여기 에일리네뜰 같은 경우에는 팔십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 가격 수준입니다. 네, 현재 호가가 사억 칠천에서 사억 팔천 정도 수준인데요. 네, 전세 호가가 이억 팔천에서 삼억 오천 수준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공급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전세 가격이 슬슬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이번에는 입지가 조금 더 떨어지는 이쪽 동구의 봉무동입니다. 봉무동에 있는 이시아폴리스 더샵 삼 차. 주말엔 이쪽에 이제 쇼핑하러 많이 와서 이제 차도 많고 그런데 자체적으로는 조금 한산하고 비행기 소음도 좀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보시면 십사 년식 아파트고요. 대략 한 이십칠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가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여기보다도 더 빠져 있는 상급지가 있었죠. 현재 매매 호가가 삼억 육천에서 삼억 팔천 정도고 전세 호가가 이억 오천에서 이억 칠천 정도니까 여기도 지금 전세 가격이 바닥보다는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각 동네를 대표하는 단지들의 전세 가격이 조금씩 꿈틀대면서 이제는 전세 호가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 그렇다면 전세 호가가 올라가고 전세 가격이 올라가면서 매매 가격을 밀어올리는 시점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제가 일 편, 이 편에서 말씀드렸죠. 언제부터가 대구가 올라갈 수 있는 타이밍이고, 근데 그때가 들어가는 타이밍은 아니라는 거. 이미 선수들은 그 전에 들어가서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기를 기다리고 있다. 그 사람들이 몰려 들어와서 가격이 미친 듯이 올라갈 때가 매도하고 나갈 타이밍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쨌든 지금 대구의 현실 분위기를 지금 제가 지금 지도를 통해서 아주 자세하게 살펴드렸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살펴드린 단지의 가격들은 실제 제가 조사한 가격들이기 때문에 현장의 가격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그냥 단순히 컴퓨터 앞에 앉아서 하는 게 아니라 제가 현장에 다 전화해보고 친한 소장님들 전화해서 분위기 물어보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달 드리는 거니까 지금 이 영상의 결과값은 최소 이 년 뒤 아니면 사 년 뒤 정도에 나오겠죠. 어쨌든 그때 이제 시세가 오르면 언제 과연 사는 게 맞았던 타이밍인가를 복귀를 해보시면은 정확한 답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제 강의 사이트 나와 있습니다. 시크릿 클래스라는 사이트고 거기에 대구광역시뿐만 아니라 각 광역시들, 각 지역들, 서울 수도권 칠억 이하 추천단지 이십 개 단지 이 강의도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시크릿브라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시크릿브라더 채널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